해당 사건 현장에서 건축물 분양법을 위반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100만 원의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분양계약서에는 건축물 분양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벌금형 이상의 형이 선고되면 수분양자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조항이 있었기 때문에 수분양자들은 이를 근거로 해서 분양계약 해제 및 계약금 반환 소송을 제기한 것인데요. 1심에서는 설계 변경은 주요 위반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계약 해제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2심은 법 위반으로 벌금형을 선고받았으니 해제가 적법하다 라고 보고 신탁사가 계약금 전액을 반환하라고 판결을 한 겁니다. 1심과 2심이 완전히 그냥 판결이 뒤집혀진 거죠. 이에 신탁사는 이제 3심 상고를 제기합니다. 이미 계약서에 신탁재산 범위 내에 특약이라고 돼 있지 않냐, 이런 특약이 있고 계약금도 모두 사업에 사용했다. 내가 개인적으로 쓴 게 아니라 우리 고융재산까지 물어줄 의무는 없다. 이렇게 다투고 나온 것이죠. 대법원은 계약 해제 자체는 정당하지만 분양대금 반환 책임은 특약대로 제한된다 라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. 따라서 신탁사로 하여금 계약금 전액을 자체 자금으로 반환하도록 한 상소심 판결을 깨고 사건을 다시 원심으로 돌려보냈습니다.